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경기 파주시 상지석동 토지 228평형 공장창고 근린시설 경매물건으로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 사건번호 2024 타경 68520번입니다. 감정가는 13억 4,924만원이며 토지면적 228평형에 건물면적은 100평형입니다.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3차 최저가는 6억 6,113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6,612만원에 3차 입찰은 2025년 7월 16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파주시 상지석동 공장창고 경매물건은 경의중앙선 운정역과 서울 문산고속도로 북고양 설문IC 생활권으로 오송 골프클럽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창고 입찰 시에는 위 유의사항을 참고하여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파주 공장경매로 진행 중인 파주시 상지석동 공장창고 매물은 토지면적 228.4평형에 건물면적은 99.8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4년 5월 기준으로 13억 4,924만원이며 이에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49% 가격인 6억 6,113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5년 7월 16일에 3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6,612만원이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의 공장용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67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금 비율 60%에 용적률을 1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3년 8월에 사용승인된 일반 철골 구조의 근린 생활시설 및 제조업소입니다. 공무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2013년 8월 10일에 설정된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강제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청구 금액은 2억 5천만 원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17억 2,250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사업자 등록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를 포함하여 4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3억 500만 원이며 입찰 전 현장 방문 후 권리 및 점유현황을 추가 체크가 필요할 듯하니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파주시 창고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파주시 상지석동 공장 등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최근 거래량까지 추가 체크 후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파주시 상지석동 상가 건물 및 창고 공장 매물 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파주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파주시 공장 직전 6개월 매각가는 62%, 매각률 21%에 경쟁률은 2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파주시 공장창고 근린시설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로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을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파주시 상지석동 토지 228평형 공장 창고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